구독자가 <laughs> 불쾌한다?
그래요?
구독자가 불쾌하면 안 되지. 어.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 아, 우리, 아, 우리 구독자분 정말 대단하시네. 내 얘기 똑바로 들어! 어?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걸리는 줄 알아요. 근데 푸코니 구독자분들은 그래도 돼! 네, 언제나 긍정이 최고! 숏주식 라디오의 푸코니입니다. 네, 배터리계의 씨이에스라 불리는 배터리 전시회가 매년 열리지만 올해가 역대 최대 규모였고, 이 행사가 이번에 서울 코엑스, 바로 대한민국에서 열렸던 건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그 일정이 저번 주 금요일날 마무리가 되었어요. 네, 최대 규모 행사였던 만큼 국내 배터리계 삼 대장 엘지엔솔, 삼성sdi, 에스케이온 역시 이 행사에 총 출동했었던 가운데 저는 삼 대장, 그 속에서도 최고 대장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전고체 배터리 선두장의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최근 삼성 에스디아이가 연내 사육파이 원통형 배터리 개발을 완료했고 구체적인 양산 시기를 배터리 전시회에서 발표를 했어요. 듣기로는 기존보다 밀도 네 배, 출력은 여섯 배가 적어졌고 기존 원통형 배터리보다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생산 단가도 저렴하다고 합니다. 음, 살아있네.
살아있네.
네, 그 영향으로 인해서 신한투자증권에서도 이차전지 업종 최선호주로 뽑았음과 동시에 목표가를 오십에서 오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 현재 모든 기사가 사육파이 원통 배터리 기사뿐입니다. 양산하는 시기는 아, 고객들과 조절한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서 가장 개발 속도가 빠른 전고체 배터리를 이천이십칠 년 상용화에 나선다는 목표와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라는 배터리는 이천이십육 년에 양산한다는 계획까지 그냥 호재 기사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도 그 어느 때보다 조심스럽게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어, 예림이 차트 한번 열어봐. 그 상승세야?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제가 왜 국내 배터리계 삼 대장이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생각하는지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상단에서 캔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네요. 하지만 이렇게 상단에서 놀기 전 무조건 나와야 한다는 현상 기억하시나요? 무조건 다중바닥 찍어주고 개미 털어내고 조정이 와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서는 다중바닥 찍어주고 개미 털어내고 코니밴드의 중심선 추세가 변경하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폭 또한 넓어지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뒤에는 어떨지 느낌 오시는 분들은 합격!
다른 차트 보여드릴게요. 국내 삼 사 배터리 대장 중 또 다른 하나 엘지엔솔입니다. 다중바닥이라는 건 적어도 바닥이 세 번은 나와줘야 하는데 엘지엔솔은 현재 쌍바닥만 찍은 상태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현재 상단에서 중단으로 변경하면서 놀고 있어도 이건 상승세라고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마 뒤쯤에서 한 번 더 바닥을 찍는 상황이 분명히 옵니다. 이제 제가 왜 엘지엔솔이 아닌 삼성 에스디아이를 선택했는지 조금 이해하실 텐데 다음 차트에서 확실하게 이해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SK이노베이션. 다중바닥 밑바닥 터치 세 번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현재 한 번만 터치한 상황이네요. 아직 개미털기 그리고 조정을 떠나 다중바닥부터 형성이 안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중바닥 그리고 개미 털어내면서 조정이 있기 전까진 엘지엔솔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절대 지금 이상으로 상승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삼 대장 그 속에서의 대장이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삼성 에스디아이로 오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 이제는 보이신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아, 추가적으로 아, 이거는 아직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공개해 보겠습니다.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느낌 아셨나요? 네, 다중바닥 그리고 개미 털어내고 조정받으면서 횡보 추세, 그 다음은 예, 삼성sdi 그리고 에코프로, 업종은 다르지만 확실하게 상단에서 놀 준비가 되어 있는 관상들입니다. 이 두 종목 저와 함께 핸들 잡고 불 붙었을 때 제대로 먹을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들, 나 지금 당장 수익 내야 돼 하시는 분들, 소통의 문에서 푸코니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진실의 방으로.
예, 끝으로 언제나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길 응원하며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늘 행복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이만 영상 마칩니다. 숏주식 라디오의 푸코니였습니다.